그래서 2편으로는 선생님과 저의 자존심 1대1이 어떤가 한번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좋죠.
아, 선생님 만약에 진짜 만약에요. 얼굴 공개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혹시?
저는 얼굴 공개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와, 진짜요? 와, 선생님 잘 됐다. 선생님, 저랑 1대1 가시죠. 이기면, 선생님 제가 이기면 얼굴 공개 성튜브에서.
네.
근데 제가 지면 선생님 뭐 할까요 저는?
계정을 삭제하는 걸로. <laughs>
유튜브 계정 삭제요? 오, 잠깐만, 이러면 내가 런해야겠는데 선생님? 그럼 저 런해야 돼, 쌤.
아, 좋은 거 생각났어요.
뭔데, 뭐죠?
네, 제가 최근에 외국인들 방글라데시 사람들 나와가지고 간판 하나 들고 의뢰 맡아가지고 막 글 읽어주는 거 보셨나요?
디오나 기모리 까까라. 디오나 기모리 까까라.
네, 제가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제가 메일을 보내도 아마 읽을 확률이 낮기 때문에 제가 이긴다면 성시훈님께서 이거를 직접 해주시는 겁니다.
네. 그쵸.
이거를 10개 보시고 해주시는 건 어떨까?
네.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clears throat> 나 이거 그냥 똑같이 그냥 <laughs> 이렇게 야옹해바바 구독 부탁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적어놓고 그걸 이제 읊는 거죠.
아, 제가 산으로 가서.
아니, 산으로 가실 필요는 없고 그냥 집에서.
아, 선생님 집에서 하면 재미없죠. 전 길거리 가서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진짜요?
네. 길거리 가서 할게요, 쌤.
아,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열사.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룰 같은 거 모르는데.
아, 선생님 CS 100개 올 선취점 솔킬. 자, 전멸 점화 고정 바로 야스오 픽해주세요, 선생님.
CS 100개. 아, 야수.
네, 무조건 야스오, 선생님. 무조건 야스오예요. 1대1은.
아, 이거 제가 게임을 잘 안 했어가지고. 아, 이거.
아, 선생님 밑밥 너무하시네, 선생님.
아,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아, 걱정하세요. 그럼 선생님, 제가 시작부터 한 3대 맞아드리고 시작할게요. 어때요?
어? 어?
아, 진짜로? 어. 저 골드 900판에 바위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아, 자,
제가 2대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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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자꾸 시작해요, 선생님. 아, 뭐야, 왜 이렇게 써, 이거 포탑?
아, 이게 이래 돼요? 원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쌤, 포탑 이렇게 아플지 몰랐네요? 네, 근데 상관없어, 선생님.
아, 네,
왜? 쌤은 언랭이가 좀 골드니까요. 쌤은 언랭이가 좀 골드니까요.
네. 바람에도 길은 있는 법이란다, 동생아.
자! 와! 허나 오전 3승.
아,
아직 2번이 남아있다.
저 약간 이지했습니다. 네.
아, 이제 했나요? 선생님, 근데 그거 아십니까? 지금 봐드렸습니다.
아, 언제요?
<laughs> 다 봐준 것처럼 보였군요. 자, 1대 0이고요, 선생님.
혹시 다음 챔프로 생각하신 게 있나요?
아, 이거 어때요? 5전 3승이잖아요. 5충조합 가시죠. 야스오, 마이, 베인, 블츠, 티모.
아,
어때요?
티모는 너무 루즈하기 때문에 요네.
아, 요네! 나 요네 안 해봤는데.
티모 빼고 요네.
오케이, 그러면 야스오 다 마이 가졌어요, 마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 갑시다.
오케이. 네. 여러분, 제가 오늘 기필코 야옹의 바바님 얼굴 공개시키겠습니다.
나의 검은 당신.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
이거 5초 만에 치면 중독증이라는데 선생님 한번 쳐보시죠.
네. 이거 스펠 빼려고 하는 거 아니죠, 이거?
아, 아닙니다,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 아닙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제 앞에서 하시죠. 자, 5초. 시작! 아, 왜.
이거 방금 살기를 느꼈습니다, 이거.
아, 사기가 느껴졌나요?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해볼게, 해볼게요.
오케이. 아, 뼈방패! 난 집공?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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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이거 뭐야? P 413. 나는 406. 아, 내가 6손해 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아! 난 집공!
아!
자! 애들!
아!
아, 선생님 저 집공입니다. 마이는 절대 뒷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근데 선생님 뒤를 보이셨어요. 바로 그게 패배 요인이 아닌가.
몰랐네.
미호크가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검사의 등짝의 상처 수치다. 쌤, 다음 블츠 베인 있는데 어떤 거 하실래요?
베인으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콜. 이번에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한데 3대1로 제가 이기고 얼굴 공개시키겠습니다. 선생님? 주무세요? 선생님? 제가 공격하기 기다리고 계신데요, 선생님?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어어어.
<laughs>
아니, 선 2렙 다신다고 말씀을 해주셔야지.
아, 선생님, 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 Good. 저 안 먹었기 때문에. 아! 제발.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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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킬각이다. <laughs>
와, 잘하는데? 아니, 여러분 잘하는데요, 진짜로? 죄송한데 3대1로 제가 이기고 얼굴 공개시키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제가 1대1을 꽂힌 리신으로 알고 있거든요? 리신 한번 하시는 거 어떻습니까?
좋죠. 저희가 리신을 또 잘하기 때문에.
Good. <laughs> 선생님, 저도 리신 그 자체입니다.
아, 저 사실 리신 못해요.
선생님 못해요?
네, 저 리신 진짜 못해요.
오, 밑밥 가시겠다. 저는 리신 잘해요. 저는 리신 그 자체예요. 전 그래서 미래 빡빡입니다, 저는.
아, 그래요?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이럴 것 같더라, 진짜. <laughs>
난 정복자! 난 정복자! 여기까지.
일단 점화를 쿨 빨리 돌림으로써 제가 약간 이득을 보는 식으로.
하지만 여기서 내가 집을 간다면?
어? 집 가도 돼요?
아니요, 안 되죠. <laughs>
<laughs> 아, 놀래라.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들어가면 킬인데, 이거? 아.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들어와 보세요. 제가 맞아드릴게요.
아! 아, 무슨 예측한 건데.
아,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제 영상에 나오시는 브론즈 유저분들이 결코 그렇게 <laughs> 주작이 아닙니다.
<laughs> 아, 여기서 인증한 거구나, 내가.
<laughs> 네, 주작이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야스오 때 안 봐줄걸. 2대1 반. 어!
자, 제가 한 번 더 해드릴 수 있어요. 어떡하실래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어때요?
아, 지금 이 상태에서?
예.
그럼 아이템 사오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쵸?
전 아이템 없이?
그치?
뭐 알겠습니다. 네.
지금 괜찮아요?
네네.
여기서 이기면 2대2. 만약 여기서 지면 제가 물구나무 서가지고 들고 있을게요. 우짜 꼰대. 도랑감 3개만 우짜겠네! 컷! <laughs> 2대2!
오케이, 뭐 리시는 이벤트성 경기라고 하고,
자, 마지막은 서로 잘하는 챔프 할까요?
혹시 어떤 걸 잘하세요?
저는 주로 이제 아트록스나 트페, 오리아나, 빅토르 정도 하죠.
빡센데 아트록스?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아트록스 요네.
어?
어때요? 아트록스 요네.
콜! 아쉽게도 됐지만 제가 아트록스는요 진짜 전승이에요. 1대1 거의 저번 한 번도 없거든요. 저번 적? 발잭 금명성 다 이겼습니다. 선생님.
왜 그렇지? <laughs>
<laughs> 근데 그거 너무 큰 의문 아니에요? 너무 큰 의문인데 그거는? 패스.
예. 이러면서 이제 이거 한 대씩 맞추는 거 아시죠? 잠깐만, 이거. 아, 야수 아니지, 참. <laughs>
하하하하하 하차!
오, 나이스. 이렇게 들어가는 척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잠깐만, 타워 뭐야? 에반데? 잠깐만. 타임.
마지막이니까 모두가 긴장했다. 느려.
위에.
어!
아, 이거 제가 살려드렸습니다. 이거 방금.
와!
어떡하죠? 이거 피켓 들고 서 있어야겠는데 이거. 님 피켓 기대하겠습니다.
하! 오!
<laughs> 와우, 와우, 일단 점멸 뺐어요, 일단.
잡았. 어? 평타! 자!
아씨.
이거는 제가 너무 많이 봐줬어요.
선생님도 아까 리신 봐주셨죠? 저도 한 번 더 봐드릴게요. 다시 한번 들어오세요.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 지금 이대로 시작.
아, 이대로?
템 사오고.
어? 템 잘못 샀는데?
뭐 샀는데요, 쌤?
치명타 망토요.
나도 치명타 망토 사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진짜 마지막이에요, 쌤.
네.
그래서 딘 없습니다.
어우, 쉣. 아, 이거 드시면 안 돼, 이거는.
아, 진짜 뭐냐?
안 되지. 네네.
재밌었습니다, 선생님.
아, 재밌었습니다.
아, 근데 선생님, 솔직히 선생님 약간 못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잘해, 진짜로.
사람들이 좀 많이 오해를 하시죠. 제가 브론즈 탐방하고 하니까 내 티어도 막 브론즈일 거다, 뭐 아이언일 거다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제 실력과 본 실력과 제 티어를 말 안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쵸.
약간 신비주의 컨셉으로.
겐지.
네, 그럼 사람들이 자기들 알아서 이게 막 얘기를 주고받기 때문에.
그쵸, 그쵸. 뭔가 만들어내죠, 막.
네, 그거 보는 재미?
아, 알겠습니다.
그런 사이코적? <laughs>
<laughs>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죠.
네.
Cheers로 마무리 어떻습니까, 선생님?
아, Cheers?
네. 뭐야, 쌤 cheers 몰라요?
아, 실제로
무슨 cheers 할까요, 쌤?
물구나무 cheers 어때요?
물구나무 cheers요?
네, 아까 그렇게 하신다면서요.
제가 물구나무 서가지고 들고 있을게요.
약간 끝까지 잊지 말라는 그런. <laughs>
알겠습니다. 1, 2, 3 물구나무 cheers 마무리 짓죠.
네.
1, 2, 3. 물구나무 cheers.
물구나무 cheers.
야옹해바바 죽인다 내가.
응, 안 돼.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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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